여보.
글쎄 난 못 가요.
아, 지금 저희 둘이 사는 것도 허덕거리는데 청청시아에 들어가면 쟤 아주 말라 죽을 거라고요.
아, 그러면 이번에는 사돈댁으로 다 당신이 일하는 사람 구해서 들여보내주면 될 거 아니야?
나도 뭐 그러고 싶어서 그랬어요.
당신 초등학교 때부터 영옥이 숙제 대신 해줄 때부터 내가 알아봤다고. 어? 가방도 대신 싸주지, 방학 숙제 대신 해주지, 아, 시집도 대신 살아주지 그래요.
영욱이 의부 딸이에요? 영욱 내가 데리고 들어온 딸이에요?
당신 앞으로 그런 소리 조심해. 2층 개수씨 하면 오해한다고.
입에 밥을 가득 문 순흥선은 길고 가느다란 게맛살 한 토막을 깨물다가 말고 치켜들어서 흔들었습니다. 맛살 끝에 달려있던 밥알.
야, 아직도 자니?
예.
에이구. 머리는 왜 이렇게 깎았냐?
열심히 살아보려는 결심으로 잘랐대요.
에이구, 열심히 사는 것도 좋지만, 에이구, 신문은 두 번만 돌렸다간 무릎 성할 데가 없겠다. 에이구, 내 새끼. 야, 너 얘 신문 돌리는 거 알았니 몰랐니? 아이고, 너 그 아파트는 누구네 집이냐? 그렇게 마냥 비워두느니 아, 새라도 놓으면 좀 좋아.
그거 저희 집 아니에요. 지방 근무간 제 친구네 집이에요.
아니, 그럼 그동안에 뭘 먹고 살았니? 대웅이 말로는 뭐 뚜렷한 직장도 없다고 했는데
돈 조금 가지고 있던 거 쓰고요. 조금씩 아르바이트도 했고요.
뭐 장사 같은 거 해볼 생각은 없냐?
없어요.
왜 없어?
저 장사 못해요. 저 돈 계산 잘 못하거든요.
입에 밥 들어가는 게 무서운 일이다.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그 일이다. 둘 다 아무것도 모르니 아이고, 내가 참 걱정이 많구나. 아이고.